자, 문제 상황 봅시다. 자, 보게 되면은 다항함수 fx가 있대. 그 다음에 x는 2에서 연속인 함수 gx. 자, 일단 이거 연속인 거 좀 써봐야 되니까 연속 한번 써보면요. 자, 2에서 연속이죠. limit x가 2로 갈 때 x-2분의 fx-4 이게 뭐다? 2에서의 함수값 f'2랑 똑같다. 이렇게 된 겁니다. 정리 한번 해보시면은 이게 어떤 얘기가 나오냐면 그냥 f2가 4란 얘기 나오고요. 분모 0으로 갈 때 분자 0으로 간다 이용해가지고 다항함수니까 다항함수면 제가 뭐라 그랬죠? 다항함수면 연속함수라 그랬죠? 다항함수는 연속함수니까 극한값이랑 함수값이 똑같을 거예요. 이제 원래는 여기선 극한값이 나오는 게 맞는데 함수값이 4라고 봐도 무방할 거다 이거야. 이렇게 두시면 됩니다. 자, 그럼 계속 볼게요. 그럼 이제 요게 나온 상태에서 다른 거 할 게 없어요. 다른 거 할 게 없고 그냥 G10을 구하라 그랬거든. 그 G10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이제 뭘 하냐면 여기다 이제 10을 대입해야 되겠죠. 그럼 10 대입 한번 해볼게요. 10 대입하게 되면은 10-2에다가 f10-4예요. 요 계산하라는 얘기거든. 그래서 문제 상황 여기까지 딱 읽어놓고 보면 뭐 어떡하라는 얘기지? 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여기 힌트를 좀 집중을 할게. 뭐냐면은 저거 있지. 다항함수 나왔을 때 제가 전에 한번 이렇게 설명했죠. 다항함수가 나오면은 우리는 궁금해야 되는 게 항상 두 가지가 있다. 최고차 몇 차인지와 그 다음에 최고차가 뭔지, 최고차 계수가 뭔지, 요 두 가지를 궁금해 하셔야 돼. 요 두 가지에 대해서 궁금해 하면서 문제를 풀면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게 힌트가 몇 개 있는지 한번 모아보세요. 요 힌트랑 요 힌트를 알아요. 그래서 f의 2x와 4fx가 똑같다라는 거를 알고, 그 다음에 f2가 4입니다. 요 두 가지 힌트를 안다 이거지. 1번, 2번. 그래서 요거 이용해 가지고는 제가 뭐 얻어내겠냐면 이게 몇 차식인지 한번 얻어내 보겠고, 얘는 직접 대입해서 뭐 하나 얻어내라는 얘기니까 이거 미지수 풀 때 쓸 거예요. 그런 생각을 하면서 일단 들어가 볼게. 그 몇 차식이냐 모르겠으면 뭐 n차 이렇게 가면 되잖아요. 그죠? 어차피 우리는 최고차가 궁금한 거니까 fx를 대략적으로 ax의 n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bx의 n-1제곱 뭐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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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두시면 돼요.
요렇게 두고 한번 봅시다. 이렇게 두고 보면은 f의 2x가 어떻게 되냐면 여기다 이제 2x 대입한 거죠. 그럼 a의 2x의 n제곱 플러스 b의 뭐 이 뒤쪽은 사실 별로 관심 없어요. 최고차만 일단 맞추면 되니까. 그 다음에 4fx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볼게. 그럼 여기다 4배 한 거잖아, 그지? 그러면 4a xn제곱 플러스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돼 있을 거란 말이지. 우리가 이제 조심해야 되는 건 최고차. 최고차만 잘 보세요. 최고차만. 여기만 우리가 좀 관심을 가집시다. 이렇게 보게 되면은 얘는 xn제곱이에요. 근데 그 앞에 뭐 있냐면은 2의 n제곱 곱하기 a가 있어. 자, 얘는요, xn제곱이고 그 앞에 뭐가 있냐면 4a가 있어요. 자, 그 말인즉 a가 지금 우리가 이게 최고차 역할을 했다는 뜻은 이게 a는 0은 아니겠죠, 그죠? A는 0은 아니라고 두고 시작을 했겠지. 그러면은 얘네들이 똑같다는 얘기일 텐데 4a랑 2의 n제곱 a랑 똑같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a는 0이 아니니까 없애버리면 2의 n제곱이 4일 거예요. 때문에 n이 2라는 게 보이죠. 그래서 나는 이제 첫 번째 결론 얻는 거지. 몇 차냐? 여기 대해서는 결론이 2차일 거다. 이렇게 얻어낸 거죠. 이해되죠? 그러면 요대로 한번 이제 끌고 가볼게. 아, 그러면 나는 fx가 2차식이다. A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이런 형태를 띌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다시 요식을 한번 써보면 여기 식들이요. 요식. 자, f의 2x 한번 넣어봅시다. f의 2x는 여기다 이제 2x 집어넣는 거란 말이야. A 곱하기 2x의 제곱 플러스 b 곱하기 여기다 2x 그 다음 플러스 c. 그러니까 얘는 어떻게 돼요? 4ax 제곱 플러스 2bx 플러스 c 이렇게 됐고, 4배의 fx를 한번 또 적어볼게. 여기다 4배 한 거죠. 그럼 4ax 제곱 플러스 4bx 플러스 4c 이렇게 되죠. 근데 니들들이 원래 뭐였대? 문제 보시면 모든 실수에 대해서 성립하는 식이다. 자, 이거 뭐 계속 강조하는 거니까 이제는 되지, 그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성립한다 라고 얘기를 하면 이 얘기가 항등식이라 그랬죠. 항등식.
그래서 항등식 풀이법 맨날 두 가지 얘기하잖아요. 그죠? 계수 비교, 수치 대입. 자, 계수 비교하면 바로 나옵니다. 계수 비교해 볼게. 이 녀석이랑 이 녀석이랑 니들들이 똑같고, 니들들이 똑같고, 니들들이 똑같을 텐데 이게 똑같으려면 얘 0이죠? 얘들 똑같으려면 얘도 0입니다. 그러면 이제 이것만 딱 남죠. 그럼 이제 여기에서 마무리, 미지수풀이 할게. 요걸로 2 넣으면 4 나온대요. 그래서 fx가 지금 얘네들 다 전부 다 0 됩니다. 얘네들 전부 다 0 되니까 fx가 어떻게 됐냐면 ax 제곱이란 말이야. 근데 여기다 우리가 뭐를 2를 넣으면 4가 나옵니다. 이런 게 있으니까 여기다 2를 넣으면 4가 나와요. f2는 4인데 2를 넣어서 4가 나온 거니까 4a, a 값은 1, 이런 식으로 결론 떨어지지. 그래서 문제는 뭐 다 풀고 나면 되게 허무해요. 그래서 fx는 x제곱입니다. 이런 식으로 떨어지니까. 자, 얘는 그러면은 뭐 100 되겠지, 그지? 100-4죠? 96 이렇게 될 것이고, 밑에는 뭡니까? 8이죠? 그럼 이게 10인가요? 이런 식으로 계산되죠, 그죠?